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볼리비아 코차밤바의 도시 풍경에서 독특한 스트리트 댄스 문화를 경험해보세요. 현지에 펼쳐진 천재들이 보여주는 다채로운 퍼포먼스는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남길 것입니다. 예술과 스타일이 어우러지는 코차밤바의 거리에서 멋진 클래식 자동차와 함께하는 순간들을 즐겨보세요. 미소가 가득한 현지인들과의 만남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곳에서 자동차 안에서 느끼는 한적한 여유는 여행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볼리비아의 풍경을 배경으로 특별한 순간들을 담아보세요. 코차밤바의 아름다움은 당신을 언제든지 다시 부르고 싶게 만들 것입니다. 그란 호텔 코차밤바는 볼리비아의 고급 휴식처로 편안함과 품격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최적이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미식 경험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특별한 순간을 이곳에서 만들어 보세요. 그란 호텔 코차밤바의 객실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각 객실에는 대형 평면 티비, 미니바, 그리고 발코니에서 감상하는 아름다운 경치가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는 헤어드라이어와 고급 세면도구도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코차밤바의 중심에 위치한 그란 호텔 코차밤바는 현대적인 편안함과 전통적인 볼리비아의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오 성급 호텔인 이곳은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금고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비즈니스 여행객이나 관광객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을 통해 가족 여행객에게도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그란 호텔 코차밤바에서는 최신 운동기구가 갖춰진 피트니스 센터와 시원한 야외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어 건강과 여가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는 여러분의 일상 피로를 풀어주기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게임룸에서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모든 연령층이 만족할 수 있는 시설을 자랑합니다. 그란 호텔 코차밤바의 레스토랑은 지역 특산물 및 세계 각국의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객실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매일 바뀌는 특별한 메뉴가 여러분의 미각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Kunan Hotel은 멋진 산 전망과 함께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유럽식 조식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주요 명소와 가까워 편리한 위치입니다. Kunan Hotel은 코차밤바의 아름다운 산 전망을 자랑하며 퀸타닐라 스퀘어에서 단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케이블 티비, 냉장고, 커피 머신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게다가 무료 와이파이와 전용 욕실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Kunan Hotel은 투숙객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유료 전용 주차장은 물론 컨시어지 서비스, 투어 데스크, 환전 서비스까지 갖춰져 있어 여행 준비가 간편합니다. 또 일부 객실에는 테라스가 있어 도시 전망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료 세면도구와 침대 린넨이 제공되며 모든 객실이 쾌적한 환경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유럽식 아침 식사는 Kunan Hotel의 특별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를 즐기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Kunan Hotel은 콜론 스퀘어, Archaeological Museum, 산타 테레사 Monastery 등의 주요 명소와 가까워 문화 탐방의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호르헤 윌스터만 국제공항까지의 접근성도 뛰어나며 유료 공항 셔틀 서비스로 더욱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Kunan Hotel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아란후에즈 코차밤바는 현대적인 시설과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어린이 무료 숙박, 다양한 오락과 식사 옵션이 있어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뛰어난 위치와 친절한 서비스로 만족스러운 숙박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아란후에즈 코차밤바는 다양한 숙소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을 합니다. 이십오 제곱미터의 아늑한 standard single room부터 넓은 사십오 제곱미터의 스위트룸까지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이 사성급 호텔은 이천십사 년에 최신 개보수를 마치고 편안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도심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공항까지의 이동도 가벼운 십오 분 거리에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호텔 아란후에즈 코차밤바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투숙객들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헬스센터와 야외 수영장을 비롯해 마사지와 스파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피로를 풀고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풍성한 뷔페로 제공되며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맛있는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룸 서비스도 제공되므로 객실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